집을 떠난 아이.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아빠와 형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빠의 말씀이 듣기 싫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자기 돈을 모두 챙겨서 안녕히 계세요 하고는 아주 멀리 길을 떠났습니다. 이제 아빠는 아무것도 가르칠 수 없어요. 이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당근을 먹어야지. 그렇게 하지 마. 자야 할 시간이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아이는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당근을 먹을 필요도 없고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자고 싶을 때 자고 그렇게 매일매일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가게에 가서 가져온 돈으로 마음껏 물건을 샀어요. 아이는 정말 신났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아이의 돈이 바닥이 났어요. 그러자 아이는 말했습니다. 아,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면 되지 뭐. 아이는 일을 했습니다. 돼지를 돌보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돈은 늘 부족했습니다. 배도 너무너무 고팠어요. 매일매일 그렇게 돈도 없고 배는 고프고 힘들게 힘들게 일해야 했습니다. 이제 아이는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아빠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먹을 게 넉넉하고 많은데 <laughs> 집으로 가자. 아빠한테 돌아가자. 아빠한테 이렇게 말씀드려야겠어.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어요. 제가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아이는 걷기 시작했습니다. 터벅터벅터벅터벅. 계속 걸어갔습니다. 터벅터벅터벅터벅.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빠는 돌아오는 아들을 보았습니다. 아빠는 아들에게 막 달려가서 두 팔을 벌려 꼭 껴안고 뽀뽀해 주셨습니다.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어요. 제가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빠는 화내지 않았어요. 그럼요. 아빠는 아들에게 화내지 않았어요. 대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어서 내 아들한테 새 옷을 갖다 주세요. 아들은 아빠가 화낼 줄 알았는데 아빠는 너무너무 기쁜 얼굴이었던 거예요. 신발도 갖다 주세요. 반지도 갖다 주세요. 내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 같이 저녁 식사를 합시다. 그리고 모두 함께 맛있게 저녁을 먹었습니다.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자 아빠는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어요. 죄송해요. 라고 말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은 우리를 혼내시지 않고 기뻐해 주십니다.